새벽기도 3일차입니다. 지혜와 분별을 구하는 아침입니다. 오늘도 수많은 선택 앞에 서 계신가요? 무엇이 맞는 길인지, 누구의 말을 따라야 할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내 생각보다 먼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할 때입니다. 지혜는 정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살아있는 방향입니다. 성경 말씀 먼저 묵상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 앞에 서게 됩니다. 말을 할지 참을지, 지금 결정할지 기다릴지, 이 관계를 이어갈지 놓을지. 그러나 우리의 판단은 언제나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제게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는 구하는 자에게 후히 주어지는 약속입니다. 그 지혜는 소리 없는 인도처럼 우리의 마음을 평안으로 이끌고 갈등 속에서 분별하게 합니다. 이 하루 사람의 말보다 주님의 지혜를 먼저 따르는 믿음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제게 하루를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무엇이 옳은지 고민될 때마다 저는 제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부족한 저에게도 아낌없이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믿습니다. 말보다 경청하게 하시고 반응보다 분별하게 하시고 서두르기보다 기다리게 하소서. 사람의 기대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시고 감정보다 말씀으로 결정하게 하소서. 이 하루의 모든 순간마다 성령의 지혜로 이끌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내가 결정해야 할 일 중 주님의 지혜가 필요한 부분은 무엇인가요? 감정과 판단 사이에서 말씀을 중심으로 분별하고 있는가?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기도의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갈등을 이기게 하고 혼란 속에서 분별하게 합니다. 오늘 하루 그 지혜로 당신의 걸음이 평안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몸과 마음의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 이 질병 앞에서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과 외로움, 그리고 때론 믿음마저 흔들릴 수 있는 깊은 어둠 속에서도 당신의 자녀가 주님의 손을 놓지 않게 하소서. 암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이 성도님에게 하나님의 손길이 치료의 광선처럼 임하게 하소서. 약보다, 기술보다, 의사보다 먼저 주님의 권능이 회복을 일으키게 하시고 수술과 항암 치료, 방사선, 약물의 모든 과정 속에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육신이 지치지 않도록 붙들어 주소서. 고통의 순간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눈물 흘릴 때마다 주님의 손으로 닦아주시고 안아주소서. 주님, 그 가족의 마음도 함께 위로해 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도우소서. 치료가 오래 걸리더라도 믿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소망의 끈을 놓지 않게 하소서. 혹 마음이 낙심할지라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시고 부활의 생명을 붙들게 하소서. 하나님, 이 아픔을 통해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시고 육체가 회복될 뿐 아니라 영혼이 더욱 강건해지게 하소서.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고치시는 하나님이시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눈물 가운데 있는 자들을 친히 일으키시는 분이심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생명과 회복을 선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